하면하지. 밑에 댓글 보시면은 물 이 리터짜리 물 뚜껑으로 물을 받아서 먹어달라 그랬는데 왜 나만 맨날 이런 거 시키는 거야?
뭐 너만 시키다니.
물을 사오긴 했는데 아이리스 김태희
<laughs>
이걸 이렇게 먹으라고? 야, 깊은 거 알려줄까?
뭐?
나무젓가락에 비하면 훨씬 나아.
<laughs>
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
야야, 다 흘린다, 다 흘린다. 아, 이거 오바야.
아니, 넘쳐도 어쩔 수가 없어.
안 넘치게 따라야지. 그렇지. 이렇게 한두 방울 떨어지는 건 어쩔 수 없는 거니까.
야, 이 맛이야. 주먹 시원한 막걸리 한 잔 주시오.
아이, 지책이야. 아,
오늘 뜨거운 밤 좀 보내죠.
아이고, 맵시 좋구려. <laughs> 자, 바람이 불어가지고 지금 바람이 어, 지금 물 막 흘리면서 먹은 것 같은데 카메라 없어.
이게 이게 어쩔 수가 없어. 바... 아니 아니야.
근데 머리 스타일이 정상수야?
아니, 바람 불어서.
갑자기 정상수로 변해가고 있는데. 야, 뜨겁게 먹어줄 수 있어 혹시?
근데 나는 맨날 이렇게 재미없고 이렇게 긴 미션만 주냐? 좀 재밌는 거 있잖아.
뭐 어떤 게 재밌는 건데?
날씨 더운데 집에서 에어컨 틀고 자주세요.
어. 야, 그거는 미션이 아니잖아.
근데 박민규 씨는 왜 이렇게 위치를 옮겨가면서 먹으세요?
아, 이런 날 진짜 여자친구랑 데이트해야 되는데 배불러. 아, 베벌리 힐스, 베벌리 힐스,
베이블리 모두 다 Welcome to Beverly Hills.
베벌리 힐스, 베벌리 힐스. 다 먹었어.
야, 근데 너 어느새 거의 다 먹고 있어요?
아, 예병도 전우회 분들 또 구독자들 많으실 텐데 할 강모 얼룩무늬 바다.
아니, 미션을 하는 거야, 어?
그리고 마지막 내가 한 번에 먹어.
어떻게? 오, 미끄럼틀 건법? 아, 이거 고수들만 쓴다는 미끄럼. 야, 뭐야, 이렇게 먹으면. 야, 그만해, 임마.
우리 <laughs> 물 이 리터 뚜껑에 담아서 물 다 먹어달라 그랬는데 재밌는 거 막 뛰어다니고 이런 거 있잖아요. 막 아우 미치겠는 거 이런 헬리콥터 타고 막 뛰어내려주세요 이런 거 시켜달란 말이야.
번지점프 줄 없이 하기.
뭐 그런 거 좋잖아.
<laughs>
여러분 제 하면하지 댓글 많이 제보 부탁드리고 구독자 여러분들 사랑합니다.
Play your sexy, sexy trumpet. Play your sexy.